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어, 어느새 이제 저녁 시간이 다가왔네요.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휴장이죠. 대체 휴일이다 보니까 어, 휴장이라서 좀 아쉽기는 하네요. 오늘 장 열렸으면은 오늘 코스피하고 코스닥 좀 올랐을 텐데 음, 그런 상승의 기쁨을 어, 누리지 못해가지고 좀 아쉽기는 하냅니다. 어, 요즘 또 대체 거래소 이야기들이 있어요. 음, 내일 출범한답니다. 대체거래소, 뭐 넥스트 트레이드인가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 대체 거래소가 출범을 하면은 또 걱정되는 게 뭐냐, 이 초단타가 또 만행하지 않을까. 초단타, 뭐 단타도 쉬운 게 아닌데 이 초단타야. 초단타, 엄청 빠른 초단타. 이게 벌써 이미 이천조랍니다. 이천조. 이건 투자를 하는 건지 투기를 하는 건지 어떤 시장의 교란이 우려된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지난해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초단타 매매의 그 거래 대금이 이천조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냈다고 합니다. 한국거래소가 집계를 시작한 이십삼 년 일월 이후로 일 년 만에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증가를 했고, 어, 사 일의 대체거래소 출범에 따라서 두 거래소 간의 시사, 시세 차이를 그 활용한 거래가 가능해져서 올해 그 에이치에프티의 거래 규모는 더욱더 증가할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에이치에프티가 뭐냐? High Frequency Trading, 이게 초단타 매매랍니다. 에이치에프티, 에이치에프티를 말하는 거예요. 초단타. 어, 국회에 보니까 정무위원회 소속의 그 강명구 의원이 한국거래소에 제출받은 자료를 보니까 지난해 에이치에프티의 거래대금이 코스피가 천오백칠십오 조 정도 되고요. 코스닥이 사백구십칠 조랍니다. 모두 더해서 이천칠십이 조 칠천사십칠억. 엄청납니다. 이게 진짜 문제예요. 이 장기적으로, 장기적이 또 아니라 뭐 중장기적으로 좀 이렇게 투자를 해서 음, 이 기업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무조건 그 시세 차익만 남기려고, 그것도 초단위로만 어, 이러니 그런 매매가 성행하니 음, 시장 질서를 이제 뭐 교란시키겠죠. 이십삼 년 기준은 천육백육십오 조 사천삼백구십억. 그 당시 때는 코스피가 천백구십 조 삼천삼백칠십사억, 어, 코스닥은 사백오십칠 조 천십육억 정도 대비했는데, 그, 그 대비, 그러니까 이십삼 년 대비했을 때 이십사 점 사오 퍼센트나 증가를 했더라. 어, 그러니까, 음, 코스피나 뭐 코스닥이나 마찬가지로 초단타가 막 성행하는 거예요. 초단타가 계속 성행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유가증권시장의 거래대금은 이티에프나 이티엔 그리고 주식 워런트 증권이 있어요. 이엘더블유 이거를 모두 포함한 수치입니다. 이티에프, 이티엔, 이엘더블유를 모두 포함한 수치고 이 각 시장별 에이치에프티 거래대금이 확인된 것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 올해 일월까지 에이치에프티 거래대금이 코스피 백이십칠조 삼천백이십구억, 코스닥은 삼십삼조 육천칠백이십삼억입니다. 일월까지 합치면 얼마예요? 이게 백육십조, 백육십조. 백육십조입니다. 곱하기 십이 해보세요. 얼마 되나? 음? 그러니까 거의 한 이천조 가격이 다 넘겠네요. 이렇게 에이치에프티라는 것은 알, 컴퓨터 알고리즘하고 이 고속 데이터 네트워크를 사용을 해서 순식간에 많은 수의 거래를 체결하는 트레이딩 전략입니다. 순식간에. 그 짧은 시간 동안의 미세한 가격 차이를 이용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기법이라고 하는데, 이 정부하고 거래소가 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부터 이 고속 알고리즘 거래자 등록 제도를 이제 시행을 했어요. 어, 거래소는 에이치에프티 규모를 음, 고속 알고리즘 거래자의 거래대금을 기준으로 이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에이치에프티는 거래를 활성화하고 가격 조정 효과가 있는 반면에 이 거래에 유리한 호가를 빠른 속도로 체결할 수 있어서 개미들한테는 상당히 불리한다. 안 그러겠습니까? 개미들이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음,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H, 에이티에스가 출범을 해서 복수의 가격이 생기면 이를 활용한 에이치에프티가 증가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렇게 또 유동성 공급으로 인해서 가격 발견 기능 강화로 이어질 수 있지만 이게 곧 결국은 뭐야, 지나친 단타 매매는 시장을 교란시키는 거예요. 음? 그러면 결국 그렇게 확대되겠죠. 어, 불공정 거래 등에 대한 감시를 강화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상당히 안 좋을 것 같다. 초단타. 여러분들도 초단타 치고 싶나요? 음, 앞으로 이런 단타 행위들이 상당히 만행을 할 것 같다. 아, 큰일이다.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음? 아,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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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되는, 걱정되는 그런 <laughs> 이야기들이 많아요. 음? 초단타가 더 만행하면 이거 뭐 솔직히 주식 개판 되겠다. 하여튼 그런, 그렇다는 이야기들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흥미로운 이야기가 또 있어요. 음, 요번에 엔비디아가 올해 팔, 올해 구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등 불패 신화로 이어졌던 미국 증시가 흔들린다고 하네. 또 한때는 뭐 미국장 가야 한다. 어, 국장은 진짜 말 그대로 할 것이 아니다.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 뭐 그런 이야기까지 있었지 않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 미국 증시가 흔들리는데 이 서학개미가 많이 보유한 대형 기술주 주가가 올해 들어서 주춤해요. 음, 주춤하고 있고, 어, 미국 주식 보관 금액이 천억 달러 정도, 음, 겨우 넘기고 있더라. 그래서 증시 전문가들은 비미국 시장에 집중을 해야 한다. 음? 비미국 시장에 집중을 하라고 이제 조언을 합니다.
예탁결제원에 따르니까 증권정보 포탈 이 세브로에 보면은 미국 주식 보관 금액이 지난달 이십칠일 천이억 오천사백삼십사만 달러를 기록을 했고 연중 최저 기록이라고 합니다. 어, 보관 금액은 국내 투자자가 외화증권을 매수해서 예탁원에 보관하고 있는 그런 규모를, 어, 의미를 하죠. 어, 미국 주식 보관 금액은 지난해 십일월 칠일 관련 통계 집계를 시작했는데, 어, 사상 처음으로 천억 달러를 넘겼고 그 이후로 미국 증시가 상승세를 타면서 보관 금액은 지난해 십이월 십칠일 음, 천백팔십오억 팔천이백오십오만 달러까지, 어, 치솟기도 하더라. 음. 어, 국내 투자자의 그 매수가 이제 줄다 보니 이제 보관 금액이 이제 쪼그라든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어, 서학개미들은 이십사 년에 십일월에 십이억 칠천구백삼십칠만 달러, 이십사 년 십이월 십억 사천육백이십일만 달러, 이십오 년 일월에 사십억 칠천팔백사십일만 달러, 이십오 년 이월에 이십구억 칠천오백사십육만 달러 등 사 개월 연속으로 미국 주식 순매수 기조를 유지를 했어요. 어, 즉 국내 투자자들은 미국 증시에 끊임없이 자금을 쏟아 부었지만은 미국 증시가 이제 하락을 했잖아. 하락, 하락에 따라서 이 평가 금액이 줄어들다 보니, 음, 결국은 보관 금액이 축소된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올해 들어서 서학개미 비중이 높은 대형 기술주를 중심으로, 음, 미국 증시가 부진한 흐름을 좀 보였고, 엔비디아, 브로드컴은 올해 각각 구 점 삼칠, 십삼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어, 같은 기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사 점 이팔 퍼센트 내렸다. 좀 많이 빠졌어요. 지금 보니까. 어, 증시 전문가들은 미국 외 다른 국가로도 시선을 돌려야 한다 조언을 합니다. 어, 트럼프 행정부 이 기 변화 요인으로 미국발 위험 회피와 비미국발 위험 선호를 제시하고, 이 통화정책 완화뿐만 아니라 이 재정 확대 기대가, 어, 동반된 국가들인 중국, 유럽, 한국 등 비미국 국가들의 뚜렷한 상대적 강세가, 음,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미국 주식에 대해서 인플레이션 재점화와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당분간 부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죠. 어, 지수 관점에서는 답보 상태가 한동안 이어질 것이다. 업종 중심의 차별적인 대응이 필요하다고 설명을 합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다는 거, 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뭐 힘내시고 저녁 맛있게 드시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